열차가 차량곳 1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 10시.
Train number 2511 departing for Cheonan at 9:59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
10시 됐나 보다. 들어왔나 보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협곡열차가 들어오고 있대. 협곡열차가 들어오고 있대요.
아, 동해에서 11시 2분이고 여기는
이게 괜찮지?
어디서 타는 거요? 탈라고 준비해야 되겠네요. 몇 분에 온다고요?
지금 들어온대요.
지금 들어오고 있대요?